현지에서 갓 잡아올린 싱싱한 지쿠악스 지프리드입니다. 이게 지쿠악스 지프리드라고요. 지금까지 지쿠악스 시리즈를 쭉 만들어 왔는데 이것은 아무리 봐도 안노 감독의 사심이 가득한 에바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많이 내리고 쌀쌀한 날씨였는데 8시쯤부터 뜨거운 태양과 습도가 만나 도쿄는 말 그대로 습식 사우나였습니다. 오늘이 지쿠악스 오픈런인 걸 깜빡하고 늦게 달려갔습니다. 포기하는 마음으로 도착했는데 사람들이 꽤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물량이 충분했었는지 여유롭게 구매할 수 있었어요. 아마 한국에는 다음 주쯤 도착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. 지금까지 지쿠악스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다양한 색상의 런너로 구성된 것 같은 지프리드인데요. 런너들이 마치 호박과 야채들이 가득한 슈퍼마켓 진열대 같았습니다. 광고 찌라시도 있고요. 설계도를 살펴보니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을 것 같아 안심되었어요. 아마 뉴타입 정도겠죠. 자, 그럼 런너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A 런너는 멀티 컬러 런너로 오렌지나 블루, 그린 등 다양한 컬러의 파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B 런너는 그레이 색상으로 사출되었어요. 관절과 발 그리고 무기 파츠들의 런너입니다. C 런너는 연한 보라색 색상으로 포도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입니다. D 런너는 진한 보라색으로 사출되었고요. 특별히 대단한 느낌은 없습니다. E 런너는 동체나 다리의 노즐 부분 등 다양한 파츠의 구성으로 짙은 녹색으로 사출되었네요. F 런너는 멀티 컬러 런너입니다. 형상이 다른 머리나 어깨의 일부 등의 파츠가 있고요. 하얀색, 검은색, 붉은색 그리고 보라색으로 사출되었습니다. 그리고 G 런너는 빔사벨 이펙트 런너군요. 보랏빛 클리어 파츠입니다. 영롱하네요. 마지막으로 스티커. 지난주에 마크로스 지크프리드 덕분에 굉장히 만만해 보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뵐게요.